상반기 대의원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원장님께 응령.
우리 고모님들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종강 고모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아, 병원 고모님은 개인 사정으로 해서 오늘 참석을 못하셨습니다. 황교 고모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병서 고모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충도공 대종정 회장이시면서 지평공 고문이신 효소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직장공 가이드공파 종인이시고 최종인께서 이번 유월 일일 지방선거에서 인천광역시 교육감 후보로 제일 차, 제이 차 단일화 협상을 통해서 지난 사월 이십사일 보수 진영의 최종 후보로 확정되어 오늘 인사차 자리를 함께 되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승리를 위해서 큰 박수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인하대학교를 졸업을 하시고 서울대학교 대학원 석사과정을 수료하였고 콜로라도 주립대학교 대학원에서 박사학위를 취득을 하셨습니다. 현재 인천 아카데미 원장이십니다. 전 경력으로는 인천대 도시과학대 학장을 역임을 하셨고 한국수자원공사 사장 씨이오를 하셨습니다.
지난 일요일에 제가 최종 단일화 후보로 이렇게 선정이 됐습니다. 이제 일부 군소 후보가 한두 명 있습니다만 도성훈 현 교육감과 제가 진검 승부를 유월 일일 날 어, 겨루게 됩니다. 많은 인천 어, 시민들이 저를 지지하고 있고, 제가 여기에 계시는 여러분 덕분에 또 고향 덕분에 그리고 제가 힘을 얻어서 어, 정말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마지막으로 당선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진심으로 이와 같은 자리 주신 거 감사하다는 말씀을 올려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지평공 종중 집행부에서는 오늘 이 행사를 시작으로 세부 업무 및 행사 계획을 수립하여 왕성하게 활동을 재개하여 코로나 이전의 종중 분위기로 회복시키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골프장이 바로 지금 벌목이 들어가고 하게 되면은 그 모든 것도 다 지나가게 될 것으로 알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만 늘 말씀드렸지만 온전한 골프장이 준공돼서 우리 종중이 모든 면에서 발전하고 나아지, 나아가는데 진전되는데 혼신을 다할 겁니다. 여러분 많은 응원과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관이 새로운 시대 새로운 종중에 맞도록 개정에 필요한 내용을 다시 한번 검토하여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효도원 칠십 세 이상 간담회 칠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고문 원로 자문 하계 단합대회도 칠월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대의원 단합대회 이것도 칠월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종중이 더 한층 화합하고 소통하고 다른 종중에 비해서 탁월한 그런 능력을 가질 수 있는 종중으로 이끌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다 같이 우리 임원님들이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오늘 지평공 종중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